자, 이제 피노키오를 지나 Little Mermaid 인어공주 가볼까요? 나는 I love, 나는 사랑해. 누구를? Prince, 왕자 데일. 그치? 데일 밴드 왕자님을 왕자님을. 자, 그러면 love 삼의 목적어죠. 그쵸? 단문의 삼형식입니다. April ninth, ninth Tuesday입니다. I save up, 나는 save up 모았다. 그러니까 saved up을 gather라고 보셔도 되고요. gather 혹은 collect. 됐지? 모은 거야. My allowance 할 때요. 우리 allow가 원래 오가 돼서 목적어 to부정사가 목적어가 목적어가 V 하도록 허락하다라는 뜻인데요. allowance가 명사가 되면요. 됐지? allowance. One more time. allowance 하면 용돈이 됩니다. 용돈. 됐지? 그 다음 curfew라고 하죠. curfew. 됐지? 이게 우리 뭐죠? 그 집에 밤 늦게까지 못 나가, 그러니까 밤 늦게, 아, 뭐라고 하지? 그러니까 나이가 먹으니까 있잖아. 이런 거 있잖아. 그치? 통금 시간, curfew를 통금 시간이라고 합니다. 통금 시간. 나도 있었는데 까먹었다. 나의 용돈을요. For months, 몇 달 동안이나. 그치? 여기서 months야, months야? S지? 그래서 몇몇 달, 몇 달을 넣어준 거야. 뜻이 예를 들어 days가 됐어? 그러면 날들이 아니라 며칠 이렇게 하면 돼. 아, 그럼 자춘아 weeks 하면 그렇지. 몇 주, 몇 주. 우리나라 말과 영어의 차이지. And 그리고 그리고 finally는 마지막으로 가져와, 마침내 가져와, 마침내 got a, got a ticket, 티켓을 산 거죠. 그리고 마침내, 됐지? 티켓을 티켓을 입장권을 샀다. To their concert야, 됐지? Prince Dale Band니까 왕자님 밴드네, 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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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자 밴드. 그들의 그들의 의 콘서트, 됐지? 에 대한 티켓을 샀습니다. 문장 이해하시겠죠? 됐지? and를 가지고 있고요. 서술개수 두 개 중문입니다. It 그것은 콘서트는, 그치? 그것은 콘서트야. 맞지? 자, start에서 갑자기 현재가 나온 건 왠 줄 알겠죠? 왜요? 시작한다는 건 뭐야? 사실이지. 그러니까 과거 시작했다가 아니죠. 그쵸? 시작한다. 왜 미래에 will start를 못 썼을까요? 만약에 will start를 써버리면, 그치? 시작할 거야 라는 말은 추측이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공연 시간 같은 경우는 잡힌 거잖아. 이번 주 토요일, 즉 weekend at eight 피엠입니다. 저녁 여덟 시에 여덟 시에 네가 말해 여덟 시에 시작할 것이잖아야. 시작한다야? 한다죠. 단문의 일형식입니다.
I really want, 나는 정말로 want, 원한다. 원하다, 원한다. 그치? To go to concert겠죠. 명사적 용법의 목적어. 그치? To go, 갈 것을. 아직 안 가신 거잖아. But, 그러나 I, 나는 have a problem. 그치? 문제를 가지고 있어. 걱정거리죠. I have a, I have worry. 그치? 걱정거리 가지고 있어. 역시 문장 구조 몇 개? 서술 두 개. 그치? 중문 보시면 됩니다. My dad, 나의 아빠가 will not이네. 그치? want니까 will not. Allow 나왔네? 오형식 보여? 아까 전에 allow 목적 to부정사 보였지? allowance랑 다르지? Allow 목적어 누가? 안 가! 콘서트에 가는 건 아빠가 가는 거야? 내가 가는 거야? 내가. 갔어, 안 갔어? 안 갔지. To go지. 즉 아빠가 허락하지 않을 거야. 내가 가도록요. 내가 가도록. Allow 목적 to부정사 잡을 수 있겠죠? 마찬가지 ask, tell, get, advise 등등에 대한 목적어 to부정사 V 하도록이죠. 그렇죠? 오케이? 자, 문장 구조는 단문의 오형식입니다. He says, 아빠가 그는 말씀하셔 하신다. 그치? I am too young 할 때 여기에 당연히 that 생략돼 있죠, 친구들. 잡을 수 있겠죠. 주동주동이니까. That, that. 그렇죠? That. 절 이하를 내가 너무 어리다야, 어려서요? 어려서 늦게까지, 그치? 밖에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그럼 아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that에 걸리는, that에 걸리는 것이 너무 어리다에 걸려 있어요? Stay out에 걸려 있어요? Stay out에 걸려 있죠. 내 말은 여기 that 대신 if를 쓰면 밖에 있을 수 없다면이 되는 거야. Because가 되면 밖에 있을 수 없기 때문에, when이 되면 밖에 있을 수 없을 때, to A, to B가 나왔을 때 아가 B의 끝말로 바뀌는 걸 우리는 부사적용법의 결과라고 하죠. So A 대 B는 이미 고쳐놨기 때문에 고치지 않겠습니다. 자, 이 문장 구조는요, 복문이고요. 형식은요, that절 이하를 삼형식입니다. I know, 나는 알아. 뭐를? 역시 that 생략돼 있죠. My dad loves me. 나의 아빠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But 그러나, 자, 종속절에 다시 but이 나왔네요. 등위접속사. 그럼 기본 문장 구조에서 서술을 개수 보자. 그는 treats, 다룬다, 처리한다, 나를 like a child, child죠. 뭐처럼, 뭐처럼, 뭐같이, 아이처럼 혹은 아이같이 나를 다루어. 서술 개수가 몇 개야? 두 개 있지. 알아, 다루어. 거기에 that절 있지? 자, 이게 바로 우리가 배우고 있는 혼합문 구조입니다. 잡을 수 있겠죠? 혼합문.
I hate it. 난 그것이 싫어. 이때 hit이 뭐야? He treats me like a child겠죠. 사랑하는 게 싫은 게 아니죠. 아버지가 나를 아이처럼 다루는 거예요. I am fifteen. 살려줄까? 네. 살려? Years, years old. 나 벌써 열다섯 살이야. And I, 야, I hate it. 뭐 써야겠지? 그럼 단문에 삼. 난 fifteen years old고요. And I can take care of myself. 뭐 오케이. 재귀대명사 나왔다. 문장 주어와 목적어가 같죠. Myself. 오케이. 재귀대명사 잡아내야지. 나는 나 자신을 돌볼 수 있다. 일단은 중문이니까 잡고요. Take care of의 동의어 잡자. Take care of 됐지? 돌보다의 look after 있고요. 돌보다의 attend가 원래 참석하다 출석하다지? To 명사. 이해가지? 이게 바로 돌보다들입니다. Myself 쓴 거 잊지 마. What should I do? do야. 무엇을 해야만 합니까? 에이디피의 목적. Change his mind. 그의 마음을. 여기서 change가 타동사죠. 변하다가 아니라 아빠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서 대체 내가 무엇을 해야만 합니까? 단문의 삼형식입니다. Right?